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라는 말씀으로 인도합니다. 앞주부터 이제 성탄절, 어, 앞까지 사 주 동안 대림절이죠. 예수님이 오심을 성탄절을 준비하고 또 기념하는 대림절에 많은 교회에서는 성찬식을 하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불같은 성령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성찬식에 또 함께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다. 만약에 하나님이 만약에 사람의 외모를 보시고 부르신다면은 어떻게 되느냐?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부르시는 영생의 길에 부름받을 자는 없는 것입니다. 아담의 원죄에서 온전할 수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거룩에 합당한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에 합당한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 외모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는 거예요. 어떤 사랑일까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심의 그 놀라우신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가장 예수 믿는 자들, 하나님 믿는 자들이 즐겨하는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야. 하나님이 대신 죽어주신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사랑, 그가 사랑으로 오신 그가 예수다. 자, 이런 사랑을 은혜로 받은 자들은 자, 감사하죠. 감사한데 세상 감사가 아닌 구별된 감사, 하나님을 바라보는 구별된 감사로 하나님 주신 달란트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자, 이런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지 않는 자들은 그러면 그들도 살아가는데 그들은 과연 무엇으로 살아가느냐? 뭐 세상 눈으로 크게 보이는 부귀, 영화, 명예, 권세를 쫓아가면서 사는 것입니다. 세상 눈으로 볼 때는 그게 크게 보이거든. 우리 육신의 몸으로 볼 때는.
성경에 세상 부귀영화를 가장 많이 누린 자가 솔로몬이죠. 이런 솔로몬이 세월을 이기지 못하고 이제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는 거야. 내가 과연 행복한 삶을 살았는가? 아니라는 거야. 그 전도서에 다섯 번이나 자신의 인생이 헛되다고 그래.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시작하자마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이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보통 사람이 아니죠. 어마어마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야. 이룬 사람이야. 그런 솔로몬이 헛되다는 거야. 솔로몬은 자신을 전도자라고 그래. 전도자, 코헬렛, 모르는 자, 가르치는 자, 그런 지혜가 있는 자. 그래서 솔로몬이 지혜의 책인 전도서를 통해서 가르치는 것이 해 아래에 살아가는 그 인생의 허무를 말해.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잘났네 못났네 살아가는 아웅방웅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들의 허무, 허무를 말하는 것이죠. 해 아래에 살아가는 인생들의 수고함에도 어, 또 놀라울 만한 업적이 있죠. 그러나 다 지나가는 안개 같은 거라. 이런 허무한 인생길에 그러면 참된 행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계심을 아는 자라 그래. 어떤 하나님이시죠? 택하신 자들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솔로몬이 놀라운 영적 비밀을 전도서 이제 마지막에 기록하죠. 전도서 십이 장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하나님 있다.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이제 얼마 안 돼서 세상 떠나기 전에, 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인생길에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본분이다. 우리 인생의 가장 귀한 가치다. 자, 그리고 전도서 마지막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냥 지나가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자, 이것이 듣는 마음, 레브 쇼모야의 엄청난 지혜를 받은 솔로몬 왕이 세상에 전하는 지혜죠. 사람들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 부모들은, 좀 배운 부모들은 고전을 읽으라고 그래. 고전.
옛날 석학들이 써놓은 그 고전 안에 많은 지혜가 있다. 그리고 많은 석학들을 만나기를 원하는데 최고의 석학 중에 석학이 솔로몬이에요. 듣는 마음의 지혜를 가진 자. 성경에는 이런 귀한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들은 성경을 보는, 성경을 보는데 이런 지혜 중에 최고의 지혜가 예수 생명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생명복음을 계속 교회에서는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 복음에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 언약의 성취가 있는데 누가 이런 귀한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이는가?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에게 우리나라, 우리가 태어나기 그 전에, 이 지구가 만들어지기 그 전에 택하신 받은 자들이 있어. 있기 때문에 예수 복음이 믿어진 자들은 절대 감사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복이라고 하죠. 성경의 대표적인 복이 두 개 있어요. 브라카, 빌어주는 복, 축복해주는 복, 유로기아, 잘된 길로 축복해주는, 인도해주는 복. 근데 이 복의 실체로 오신 그리스도가 예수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 예수를 구주로 믿고 그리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땅의 평강과 영생 천국을 소망하는 자들이 가장 복받은 자입니다. 자, 이런 구별된 지혜를 어디서 얻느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얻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이죠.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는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삼십사, 사십삼 절의 말씀은 화평의 복이죠. 삼십사 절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베드로가 이방인에게도 그 하나님의 신비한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걸 보고 야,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구나 고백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혈통인 유대인인 베드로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신비한 환상을 보여주는 것은 신비하지만은 이건 당연한 걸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신비를 보여주지 않으면 누구에게 보여주시겠느냐. 믿음의 조상들은 전부 이런 신비한 환상을 보고 성경을 기록하였으며 구원의 길로 인도받았기 때문이에요. 이런 것이 유대민, 유대민족의 그 자랑인 선민의식이죠. 선민의식. 하나님은 우리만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통해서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어마어마한 선민의식. 그런데 이방인인 로마 군대 장교 백부장인 고넬로가, 고넬로가 기도 중에 자신처럼 고넬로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는 청하라는 그 천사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 하나님이시구나. 혈통, 그 자랑스러운 혈통, 선민 의식에서 벗어나버린 거예요. 이방인 고넬료가 환상 중에 헛것을 본 것이 아니고 베드로 자신이 환상 중에 들었던 그 음성이 고넬료에게 동시에 역사한 것이죠. 이런 부인할 수 없는 증거 앞에 베드로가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 삼십오 절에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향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래요. 이것이 만민 열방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근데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가 언제 의를 향하는 사람이었냐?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 은혜. 하나님의 이런 구원의 섭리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유대민족을 태동시켜서 율법과 의식으로 하나님이 계심을 세상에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의 언약으로 예수님을 보내셔서 영광을 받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다. 이 놀라운 구원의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자들은 기독교를 폄하하죠. 기독교 우스워, 유대교에서 만들어진 유대인들이 믿는 종교의 그 이단 종교 아니냐, 짝퉁 아니야, 짝퉁. 그리고 예수는 그 종교에서 만들어진 구원주 구세주도 하지 않느냐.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 종교의 산물이 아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 사랑의 확정으로 오신 임마누엘 구원주십니다. 삼십육, 삼십 절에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을, 말씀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 시작하여 온 유대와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베드로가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계시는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신 말씀을 누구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셨다. 누가 화평의 복음을 보내셨는가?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화평을 복을, 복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 자, 화평인 복음의 시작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닌 하나님이 만드셔서 사람에게 보내셨다. 그 복의 실체로 오신 분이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로 하는 것입니다. 만유의 주, 키리오스 판톤. 단순한 구원자의 개념이 아니야. 이것은 눈에 보인, 눈에 보이지 않는, 보이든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그 창조주를 말씀하는 것으로, 이런 만유의 주가 인자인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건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죠. 이해 안 돼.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야. 자, 그런데 이런 신비를 그러면 어떻게 믿느냐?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믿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여 버리면은 자신이 지금까지 눈으로 보았던 이 세상에 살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것은 성령의 감동이 아니면은 믿을 수가 없어. 맹정맹정해. 입으로는 겉으로는 믿는다지만. 그래서 여전히 삶은 옛날 삶에서 벗어나지를 못해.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다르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진리의 영인 성령이 임하여 버리면은 다른 거예요. 이런 신비의 계시 앞에 우리 인생들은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받은 이 은혜로 예수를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당신 인생에 좋은 일이 있어요. 예수 믿어보세요. 구원이 있습니다. 그건 권하지. 그러나 실제로 믿고 안 믿고는 하나님이 주권이 있기 때문에 그냥 기도하면서 권하는 것입니다. 전파하는 거예요. 화평의 복음, 유앙겔리온 에이레네스는 아담의 원죄에서 단절돼 버리는 거예요. 아담의 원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저주가 우리에게 임하고 있어. 계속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버려요. 심령에 사건, 사고를, 사고를 통해서. 별 문제 없어도 그냥 마음에서 이상하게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그 전부 비정상이에요. 그것에 단절시켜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복을 예수 믿는 믿음으로 얻는다는 것은 우리 세상 말로 하면은 뭐 로또 복권 수천 번 맞는 것보다 더 큰 복이야. 그래도 거절한 자가 있는 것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권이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 위해 주시는 선물은 그 선물을 우리가 강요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세요 마세요 할 수가 없어요. 베드로가 이 놀라운 계시를 왜 고넬료 가문에 제일 먼저 이야기하느냐?
예수 복음은 사람의 영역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오는 복음, 복음을 복이기 때문에 지금 먼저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베드로 지가 자기가 무슨 신령한 은사가 있어서 고넬료 가문의 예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영광을 나타내시고 있다는 것을 제일 먼저 선포하는 거예요. 이것이 베드로 사도의 중심이죠. 그렇지 않고 베드로의 기도에 만약에 무슨 신령한 역사가 나타나 버리면 그들은 뭘, 누구를? 베드로를 신격화시켜버리기 때문에 이걸 사단이 차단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제일의 분별력이죠. 제일의 분별력이야. 전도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는 그냥 도구예요. 도구. 도구. 지팡이 같은 도구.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도구를 만약에 신격화 시켜버리면 신격화하는 자나 그 신격화 받는 자나 다 성령의 거슬림으로 진멸, 멸망 지옥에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수님이 어떻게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료하며 죽은 자를 살리셨는가? 베드로는 간단하게 지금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이라고. 이보다 더 정확한 답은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는가? 그 예수의 우리와 우리의 몸과 똑같은 그 인성 안에, 그 인성 안에 하나님의 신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인자 안에 있는 그 신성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택하셔서 이 놀라운 일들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이들은 이제 성령의 권능으로 온 세상에 다니며 증인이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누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누가 예수 복음을 전하는가? 성령 받은 자가 전하는 거예요. 절대로 그냥 예수 못 전해. 한마디도 말 못해. 누가 영생 천국에 들어가는가? 성령 받은 자가 들어가는 거야. 아무리 교회를 섬기고 헌금이나 뭐나 많이 하고 구제봉사 많이 해도 성령 받아야 돼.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반드시 성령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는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신비를 말하는 거예요. 삼십구, 사십일 절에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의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했어요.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어떻게 나타나셨는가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곳곳에 계속 나오죠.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의 첫 모습을 보여주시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그리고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다시 나타나서 의심 많은 도마에게 손바닥에 못자국과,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 자국을 보여주시고, 갈릴리에서 또 제자들이 나타나셔서 오백 명의 형제에게 일시에, 일시에 보여주시고, 그리고 믿지 못하는 친동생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승천 직전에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났어요. 공생애 때 예수님을 보지 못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나 같은 나에게도 보여졌다 고백하죠. 바울은 가장 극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데 어쩐 자리에 있을 때, 대적할 때, 예수 믿는 자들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막 다메섹에 뛰어갈 때 예수님 만난 거예요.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그랬어요. 누가 예수의 부활을 시인하는가? 성령을 받은 자들이 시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 시대에 예수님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이야. 죽어버리면 끝난 거 아니냐? 아니요. 살아있는 자, 죽은 자 전부 그 심판에, 심판대에 서야 돼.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명하사, 명하사, 파랑게일라이 거부할 수 없는 절대 명령으로 언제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내리셨는가? 사복음서 마지막에 이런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사복음서 전부 마지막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지어다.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 성령 받은 자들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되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사십사, 사십팔 절의 이 말씀은 성령이 말씀하신 성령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성령의 말씀이. 사십사, 사십육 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남긴 유언이 성령을 기다려야죠. 근데 그 자리에 있는 연약한 인생들은 뭘 물어보죠? 재림이 언제입니까? 마지막 종말때가 언제입니까? 그것이 궁금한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다. 하나님만이 아시니 너희는 성령을 기다리라. 그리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내 증인이 되리라 했어. 마침내 그리고 기도하는 그들에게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니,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이 예수를 전하고 그 권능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또 무서운 핍박으로 교인들이 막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중에 한 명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들어가서 그것에 복음을 전하죠. 아, 예수 이름을 전하니까는 귀신들이 쫓겨나고 질병이 치유되고 그 사람들 막 예수 믿고 세례를 받아. 이 소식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이 그곳에 가서 예수 복음을 전하니까 성령이 임한 걸 봤죠. 그리고 베드로가 이제 환상을 보고 이방인 백부장이 고넬료 집안에 가서 예수 복음을 전하니 자신들이 받았던 오순절과 똑같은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이 비록 막 방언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역사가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언제 성령이 임하는가? 예수 복음이 선포될 때, 그리고 구원받기로 작정된, 작정된 자들이 아멘으로 예수 복음을 받아들일 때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순절날의 성령 강림도 마찬가지였죠. 성령을 기다리는 예수님의 기다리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들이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그들 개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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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성령이 불같은 바람 같은 역사. 그리고 그 성령의 권능으로 열다섯 개국이 넘는 나라 사람들에게 방언으로 예수 복음을 전하죠. 이런 것을 보면은 아, 성령을 받아야 예수 복음을 전하는구나. 성령을 받아야 예수를 믿고 증인되고 영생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구나. 자, 그러면은 성령 받은 사람은 다 방언을 하느냐? 그건 별개의 문제죠. 성령 받는 사람 중에 방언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방언은 전도 사역에 하나님이 필요하면 주시는 은사야.
방언은 은사야. 성령은 은사가 아니고 그건 아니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총이죠. 하나이기 때문에 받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자도 있지만 성령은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성령 받느냐? 내가 어떻게 성령 받았는가 그걸 알 수 있느냐? 그것은 아무도 몰라. 하나님과 자기 자신만 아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하는가? 내적, 외적 열매로 알게 돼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네. 성령이 임하면은 내 안에 있는 영의 감동을 받아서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성령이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했어요. 자, 성령 받은 자는 외적으로 제일 먼저 예수를 주라고 믿고 신하고, 내적으로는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지. 내 안에 죽어버렸던 부패한 영이 거듭남에서 새 창조로 성령의 권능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져. 이걸 거듭남, 새 창조, 이런 은혜를 받아야 둘째 사망 심판에서 벗어납니다. 자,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이 혼탁한 세상에 교회가 유지되는 거예요. 교회가 유지되고 지금 몰라서 그렇지 뭐 대한민국의 교회가 쇠퇴하는 하지만 전 세계 교회는 계속 세워지고 있어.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어요. 온 열방에 예수 복음이 들어가고 있어요. 성령 역사이기 때문에 온 세상 만민에게 예수 복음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구주로 믿은 자들은 놀라운 구별된 범사에 감사로 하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사십칠, 사십팔 절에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했어요. 고넬료 집안에 예수 복음이 선포되자 오순절 날에 받았던 성령이 그대로 임한 것을 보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 최고 리더인 베드로가 누가 이들에게 세례 베품을 금하겠느냐? 누가 예수 복음이 우리 유대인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느냐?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이게 처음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들어가는 첫 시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원의 서정으로 이곳에 있는 우리 같은 자들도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로 믿고 영생을 소망할 수 있으니 이것이 복중의 복이다. 이런 구별된 분별력의 감사가 말씀 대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 가정 가문에 풍성한 열매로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천국 복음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이 있다. 놀라운 일이다. 영적인 선택입니다. 이 복음이 성령의 감동으로 믿어지면은 달라지는 것이죠. 성령 충만이 달라진 그런 인생에 언약의 하나님은 생명의 면류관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 저희 같은 불쌍한 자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예수를 그리스도 구주를 믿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말씀 들어가는 성도님들 몸과 마음과 정신과 관계에 연약한 것 지금 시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치유의 능력의 손길로 친히 안수하셔서 모든 연약한 것 깨끗하게 치유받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비정상의 전쟁과 질병을 멸하여서 우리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